Spout 타입을 출시하다 보니까 고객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그냥 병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막상 drizzle 통 같은 거 구매해서 메뉴 만들고 이럴 때 사용해보니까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spout 타입의 제품들을 더 알차게 사용하기 위해서 어떤 제품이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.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. 십이, 십육, 이십 온즈거든요. 그래서 제일 많이 쓰면 삼백오십 밀리리터, 사백칠십 밀리리터, 뭐 오백구십 밀리리터, 육백 밀리리터 가까이 되는 크기인데 지금 요 사이즈만 판매하고 있거든요. 십육 온즈, 사백칠십삼 밀리리터. 왜 그러냐면 요거는 좀 작고요. 요거는 제가 담아보니까 무거워요. 그냥 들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테스트를 해봤더니 무겁다, 너무 쓰기 불편하다는 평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십육 온즈 한 가지만 준비를 했는데 튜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셔가지고 탈착이 가능하시고, 튜브에 보면 튜브의 이 구멍의 크기가 달라요. 각 튜브마다 구멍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담으면 좋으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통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한번 다룰까요? 일단 완전 저도 진짜 완전 백 퍼센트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, 위아래가 다 열려요.
어, 세척이 되게 간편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위에, 위아래가 다 열리기 때문에 사실 우리 이거 안에 내용물이 잘 원활하게 닦이지가 않잖아요. 밑에 막혀 있으니까. 근데 위아래가 다 열려서 되게 손쉽게 세척하실 수 있고요. 마르는 거 당연히 훨씬 빨라요. 우리 이런 거 퇴근할 때 말려놓고 가도 그 다음날 아침에 보면 물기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공기가 숭숭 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훨씬 잘 마르고요. 그리고 제가 매장 운영하는 입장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건 선입선출이 너무 되는 거예요. 연유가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어. 그래서 내 장 사이에 여기다가 더 붓는다고 생각해 보시면 먼저 들어가 있던 것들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구조는 나오는 구멍이, 나오는 토출구가 상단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더 부어도 결국에는 나중에 넣은 게 먼저 나오는 구조잖아요.
그 처음에 가라앉아 있으니까.
그쵸. 처음 건 그냥 계속 여기 씨간장처럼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근데 얘는 구멍이 위아래로 있으니까 여기다가 부으면 결국에는 밑에 있던 것들이 먼저 넣은 것들이 먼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매장에서 활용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그냥 바로 이렇게 부을 수 없잖아요. 잘 안 나오니까. 그러니까 항상 나와서 흔들어서 짜게 된단 말이에요. 이런 소스 보틀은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 이대로 보관하니까 흔들지 않아도 여기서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이 제품에 관련된 그 정보들을 찾아보니까 요걸 활용함으로 인해서 되게 로스를 되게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놓친 장점 중에 한 가지 더. 뒤집어져 있잖아요.
네.
뒤집어져 있으면 뭔가 땅에 닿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음료에 닿는 부분, 음료에 들어가는 그 토출구 부분은 이 지면에 노출되지 않아요. 위생적으로 활용할 수 있죠. 제품을 담아보고 그 제품에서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? 사과바이스에는 작은 사과 조각 과육이 들어가 있어요. 제일 큰 튜브예요. 파란 색깔.
한 손으로 가능하냐고요? 삼십 밀리리터? 마지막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완전 좋은 거.
네.
제가 이거 쓰면서 걱정했거든요. 아니 뒤집어 놓으면 새는 거 아니야?
오, 이렇게 흔들었는데도 안 나오네?
나오려도 안 나와요.
좀 바쁜 매장에서 이거 쓰면 진짜 능률이 올라갈 것 같아요.
진짜 좋아요. 저도 이런 거 쓰잖아요, 매장에서. 쓰다가 이제 막 굳은 부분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하니까 이거를 뜨거운 물에 녹여야 되잖아요. 얘를 뜨거운 물에 담궈가지고 막 녹이고 닦고 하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그 뜨거운 물 한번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다시 이제 뚜껑 돌-, 돌려서 쓰려고 그러면 살짝 이격이 생겨요.
아, 그 물에 불어서.
예. 그래서 맨날 여기다가 요 돌아간 나사선 있잖아요. 나사선에다가 뭔가 껴가지고 사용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다가 카라멜 마키아토 나갈 때 드리즐 한번 짰는데 뚜껑 팡 터져가지고 막 제가 그런 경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 이런 거에 되게 약간 욕심내는 타입인데 <laughs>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.
어, 그럼 되게 좋다.
진짜 좋아요.